저어새 팝업 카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검정색 실선은 잘라주고 검정색 점선은 접어줍니다. 회색 빗금은 같은 숫자끼리 서로 붙여주는 면입니다. 프린트된 도안을 잘라 준비했습니다. 위에 있는 카드부터 순서대로 접어줍니다. 양면으로 인쇄되어 있는 카드를 뒤집어 줍니다. 1-4에 1-4를 붙여줍니다. 손잡이 막대를 서로 붙여줍니다. 화살표 방향이 뒤로 가게 놓고 왼쪽 방향으로 놓은 상태에서 카드에 끼워준 후 1-5와 1-5를 서로 붙여 손잡이 막대가 잘 움직일 수 있도록 끼워줍니다. 1-3과 1-3을 서로 붙여주고 1-6을 뒤집은 상태에서 위를 반만 접어준 상태에서 손잡이 막대에 아랫부분을 끼워주고 반만 접은 윗부분을 카드의 동그란 구멍에 껴줍니다. 물고기가 그려져 있는 막대를 1-1을 서로 붙여줍니다. 물고기가 보이는 방향을 뒤로 가게 하여 카드의 반원 칼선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두 날개 중 아랫부분 날개만 반 접어 손잡이 막대의 동그란 원 구멍에 끼워줍니다. 물고기가 그려져 있는 막대를 끼울 때 날개 부분이 다른 막대 뒤쪽으로 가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이렇게 막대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1-6에 저어새 머리를 붙여줍니다. 여기 물결 방향을 잘 보면서 날개가 머리 위에 보이지 않도록 잘 위치를 맞추어 붙여줍니다. 카드를 뒤집어 외곽을 서로 붙여줍니다. 카드의 외곽을 모두 붙여주었습니다. 한번 작동시켜 볼까요? 저어새 머리와 물고기가 물 위로 잘 튀어 오른다면 모두 올바르게 잘 만든 겁니다.